구원 여섯 번째 시간 성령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은 히브리어로는 루아흐 하코데시라고 하며 영어로는 Holy Spirit입니다. 어, 루아흐는 숨, 영, 호흡, 기운, 바람, 그리고 마음 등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생명, 영혼, 심령, 폭풍, 성품, 탄식 등등에도 사용이 됩니다. 루아흐는 보이지는 않으나 느낄 수 있는 힘으로 생명을 주는 원천이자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뜻합니다. 어, 이 하코데시는 거룩함 또는 성스러움을 의미하고 하나님께 속한 것을 강조하며 분리됨 또는 구별됨의 개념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루아흐 하코데시는 거룩한 영으로 하나님의 생명, 힘, 그리고 임재를 가리킵니다. 히브리적 관점으로 루아흐 하코데시가 단순히 도우시는 분 이상으로 하나님의 본질적이고 역동적인 속성을 상징합니다. 어, 영어와 히브리어 개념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영어는 Holy Spirit은 성령의 거룩함과 초월성을 강조하지만 문화적 맥락에서 다소 추상적으로 이해될 수 있는 반면에 히브리어 루아흐 하코데시는 구체적이며 생명, 숨, 그리고 바람의 생동감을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와 그 임재의 움직임을 표현하고 또 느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창조의, 어, 창조와 생명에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며 혼돈 가운데 질서를 가져오는 장면을 성령의 창조적 역할로 가장 먼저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성경에 등장하는 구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자 사람이 살아있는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이름들을 보면 성령 하나님은 성경에서 다양한 이름과 명칭을 나타내며 각 명칭은 성령님의 속성과 사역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성령 할 때 시편 오십일 장 십일 절에 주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의 시죠. 진리의 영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위로자와 보혜사를 어, 뜻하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또 그리스도의 영으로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영으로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은혜의 영으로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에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 또 영광의 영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에 영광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이러한 다양한 명칭들은 성령 하나님의 다양한 역할과 사역을 반영하며 성경 곳곳에서 이분의 임재와 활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사역을 보면 하나님의 성삼위일체 중 한 분으로 창조에서 구속에 이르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에 관여하시며 성령님의, 성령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는 사역에 관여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느니라는 신성으로서 신적 사역을 나타내고 있으며 교회의 탄생과 유지, 믿는 자녀들의 성숙에 중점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구원의 역사에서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시고 또한 예수님의 잉태, 사역, 죽음, 부활에 동참하셨으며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성령으로 예수님이 잉태되심을 말하고 있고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는 성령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구원의 적용 부분에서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믿음을 주시고 성령님은 의, 죄, 심판에 대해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구 절에 있습니다. 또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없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게 하고 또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도하시며 인간의 지혜를 초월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 구약의 예언자들을 통해 일하셨음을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십삼 장, 십육 장 십삼 절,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관계적이고 공동체적인 면에서 성령님의 사역은 어, 단순히 개인이나 어, 구원이나 영적 체험에 국한되지 않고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예언, 지도력, 치유 등은 성령님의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십니다.
오순절 이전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창조 섭리 그리고 일반 은총 등으로 나타났으며, 오순절 이후에 성령님의 사역으로는 어, 성령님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오순절 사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제자들에게 임하여 새 언약 공동체를 어, 형성하게 됩니다. 성령님을, 성령님은 믿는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뜻에 동참하시며 견인의 역사를 행하십니다. 또한 어, 구원의 서정에 있어서 어, 성령님의 역사는 음, 우리의 부르심과 거듭남, 회개, 믿음, 칭의, 양자됨, 성화, 견인, 영화에 이르도록 성령님이 개입하셔서 우리를 어, 인도하십니다. 어, 우리의 부르심조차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거듭나고 회개하고 믿고 칭의 그리고 양자됨, 성화, 견인에 이르도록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소개하시면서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주된 사역이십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약시대에 드러나는 성육신하신 성자 하나님의 사역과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역사하시는 성령님, 그리고 성령을 모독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